빛나는 I'm a diamond.
손재주가 없어서.
형, 그럴 때는 무조건 덕지덕지. 다다 익손.
잘했죠? 진짜요?
멋짐 뿜뿜. 끝! 스파클링 화이팅.
제가 또 폴꾸 고수거든요. 톡톡이.
민수 별명?
민수 별명이 뭘까요?
귀염둥이.
겸딩이.
귀염둥이 막내.
겸둥스. 민수.
내 별명은 뭐야?
형이요?
사고뭉치인가?
사고뭉치. <laughs> 사고뭉치. 뭉치, 뭉치. 뭉치 귀엽다. 출근길에 들은 노래. 오케이, 다이아몬드. 오늘 처음 먹은 음식 다이아 스테이크. 기상 알림음 다이아몬드. 유진이는 발찌 가로 열고 지나침. 세영이 귀여움 가로 열고 지나침.
세영이 거다. 그지? 세영이 취미는 좀 멋있게 독서.
그죠? 어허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
독서.
우리 집에 책 있는 걸 본 적이 없는데.
세영이 특기는 특히 바느질 할까?
<laughs> 바느질. 잘 어울린다, 세영이.
우리 현호 형 입덕 포인트 거침없어.
밀가루 안 먹게 고기 먹어야지.
반항.
많아?
반항과 일탈을.
형도 안 해요?
민초라면 딸기초밥. 기상 알람음. 뭐야. 뭐.
그림을 너무 못 그려서 뿌티라고 설명해줬어요.
안 해도 돼요? 못 고르겠어요.
평생 까만 옷 입기, 하얀 옷 입기. 한 벌 기준인가요? 한 벌 기준이면 하얀 옷 평생 입으면 검정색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럼 하얀 옷 입기.
우와, 민초라면 딸기 청국장이래.
저는 형 민초라면 먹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?
딸기 청국장.
그 골라 먹을 수 있잖아, 딸기랑 청국장.
그치, 나 민초를 안 좋아해. 너 민초파야?
아니, 저는 그냥 있으면 먹고, 저는 그냥 없어도.
아, 진짜?
우리 톡톡이들 사랑해.
빛나는 I'm a diamond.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. 그래 바로 내가 다이아몬드.
감사합니다.
라라라라라라라라. Come back, back to me.
안녕 톡톡이들.
빛나는 I'm a diamond.
습관처럼 폴라로이드 사인해버렸어. 제 사인이에요. 유진이 사인이 아니라. 형 세영이 사인.
아, 이거 세영이 사인이야.
아, 그래요? 달라?
어? 아니? 같아.
같아? 아, 그래?
세영이 사인이야.
그럼 민수 사인을 만들도록 하겠어. 제 사인은 너무 일반적이니까. 전 민수예요. 민수예요. 산이가 누군데요? 아, 그 에이티즈의 산 선배님. 제가 되게 존경하거든요. 너무 잘하셔가지고.